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전자입니다. 날이 의외로 더워요. 갑자기 무슨 가을에 무슨 여름 날씨 같이 좀 햇볕이 쨍쨍 찝니다. 잠시 밖에 나가서 좀 고추 좀 말리고 태양초 만들어야죠. 태양초. 잠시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잠시 톡방에 우리 여러분들의 다양한 대화 한번 보고 또 우리 댓글을 보면서 영상 댓글을 보면서 와, 우리 삼성전자에 대한 열정과 사랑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장난이 아니야. 볼 때마다 제가 진짜 그분들의 매력에 빠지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laughs> 삼전에 빠지지 않은데 우리 구독자분들의 열정과 사랑에 내가 빠지고 있어. 큰일 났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하여튼 늘 고맙고 감사합니다. 보면 아침 새벽 6시부터 저렇게 막 열심히 댓글도 달아주시는 분들 참 존경해요. 그 마음이 좀 오래 갔으면 좋겠어. 보통 우리가 한번 뭔가 좋아하고 이렇게 <laughs> 애정을 가지면은 이게 참 오래 가기가 힘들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6개월 갈 수 있을까? 이 6개월에서 1년은 진짜 힘들 거예요. 응? 한결같은 사람들, 이게 참 힘들죠. 한결같은 사랑. 응? 본인 스타일은 원래 한번 딱 칼을 뺐으면 끝까지 가는 스타일이라서 뭐 1년도 가고 뭐 2년도 가요. 목표대로 저는 그런 스타일인데 그 대부분 사람들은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 솔직히 쉽지가 않아요. 이게 뭐 별종이 아닌 이상, 아주 막 독한 사람이 아닌 이상 힘듭니다. 공부도 그래. 공부도 할 때 열심히 해야 돼. 단기간에 집중적으로. 예를 들어서 고시 공부하면은 6개월에서 1년 정도 막 속된 말로 빡세게 해야 합니다. 뭐 어슬렁 어슬렁 하면은 그냥 낙방이죠. 그냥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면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시험 공부도. 그래서 뭐든지 하나 하면 집중적으로 파야 돼. 집중적으로. 그렇게 해도 좀 될까 말까 하지 않습니까? 왜냐? 워낙 요즘 뛰어난 사람들이 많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우리 젊은 친구들 엄청나게 열심히 잘해요. 스펙도 많이 쌓고. 좀 무한 경쟁 시대 아닙니까? 우리 기업들도 마찬가지야. 이 삼성전자 초일류 기업인데 옆에 주위에 얼마나 많은 경쟁 기업들이 많아요. 뭐 인텔, TSMC부터 해가지고 소니도 있죠. 별의별 기업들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한번 뒤처지면은 이제 기업 망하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예전에 삼성전자 보십시오. 그 치킨 게임에서 얼마나 힘들게 싸워서 이겼습니까? 지금은 이제 거의 이제 <laughs> 치킨 게임 힘들겠지만은 그만큼 살벌한 동네입니다. 경쟁 자체가 참 힘들어요. 그래도 살아남았다는 게 대단한 거죠. 삼성전자 기업. 하여튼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우리 그 열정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래 갈 것 같은데 여러분들 모르겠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보겠고 같이 갔으면 좋겠어요. 같이 오랫동안 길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삼성전자로 우리가 어떻게 잘 투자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그날까지 제가 옆에서 지킴을 할게요. 그리고 참고로 제 영상을 통해서 너무 이렇게 그 퀄리티 같은 그런 <laughs> 내용이나 그런 거 뭐 이렇게 기대는 하지 마요. 저는 여러분들의 친구 같은 사람으로서 소통한다는 생각으로 하지, 제가 무슨 뭐 전문 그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그냥 재밌게 친근감 있게 이웃집 뭐 오빠, 뭐 동생 뭐 그런 개념이에요. 응? 이웃집 친구처럼 그렇게 되면 되지. 교회 오빠는 아닙니다. <laughs> 하여튼 이웃집 친구처럼 동생처럼 그냥 오빠처럼 그렇게 편안하게 서로 주고받고 대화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나는 그게 목표예요. 이번 시간에는 보니까 그 삼성전자의 그 베트남 소식인데, 그 베트남 골 때리는 동네잖아요. 여기 또 막 성금 내려갈 땐 또 언제고 또 막 공안 출신 베트남 총리가 또 삼성까지 찾아가는 그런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야기를 쭉 봤는데, 얼마 전에 이제 베트남에서 코로나19 방역 수칙을 어겼다고 해가지고 20대 남성한테 징역 5년 딱 실형 때려요. 징역 5년을. 이게 베트남 남부의 그 까마우성의 인민법원이 내린 겁니다. 이건 공산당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인민법원이에요. 인민법원. 중국처럼. 그 28세야. 젊은 남성이에요. 보니까 그 남부의 경제 수도가 호치민이잖아요. 여기는 확진자가 별로 없었던 그 까마우성인데 일로 이동을 했다고 하네요. 근데 이 남자가 그 자가격리 지침을 어겼어. 그리고 여행 이력을 묻는 신고서 내용도 거짓으로 적은 거죠. 이래서 이제 까마우성에 감염자가 총 8명 나왔대요. 그중 한 명은 투병 중에 지난달 7일 사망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베트남 공산당 애들 빡돈 거죠. 이 시작해봐라 하면서 결국 징역 5년 때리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상상도 못하죠, 이런 거는 진짜 말 그대로. 우리나라 같으면 뭐 어떻게 되겠어요? 뭐 서울에 살던 사람이 뭐 경기 북부 시골 마을에 갔어. 코로나 퍼뜨렸어. 그 재판을 받아요. 그러면 뭐 자가격리 지침도 어기고 방문 기록도 허위로 작성했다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결국은 뭐 쏟아질 도덕적 비난은 상당하겠죠. 하지만 실형이 나오기라는 것은 힘든 거네. 우리나라 법체계에서는 실형은 힘들다. 근데 결론은 베트남은 가능은 해. 베트남은 그냥 징역 5년 때리는 겁니다. 그만큼 베트남은 이런 것보다 확실해요. 강력하고. 일단 미용실, 뭐 식당, 카페 등 점포는 문을 닫은 지 오래됐다고 하대요. 그리고 집에 틀어박혀 있어, 사람들은 지금 불안감에. 아직까지 의료체계가 안 돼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특히 뭐 주재원 가족으로 파견을 나와서 한국에 있는 웬만한 사람들은 다 짐을 싸가지고 이제 막 들어왔겠죠. 한 이런 상황에서 뭐 정상적으로 공장이 돌아가겠습니까? 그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도 최근에 다국적 의류 브랜드 공장이 그 몰려있는 베트남에 비상 걸렸다, 뭐 그런 기사가 썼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수입하는 신발의 30% 이상이 made in 베트남이에요. 지금 made in 베트남. 독일 아디다스 신발 생산 28%를 베트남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그 아디다스도 이제 최근 그 실적 발표를 통해서 7월 중순 이후에 현지 공장 대부분이 멈췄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 이로 인해 가지고 하반기 매출이 6억 달러 감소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가 있어요. 하여튼 베트남은 그 중국의 그 가파른 인건비 상승과 규제 강화에 그 지친 글로벌 기업을 상대로 해가지고 요즘 뭐 반사 이익을 톡톡히 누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대로라면은 이제 어렵게 유치한 공장 상당수를 다시 내줘야 할 판이다. 그런 이야기 있죠. 코로나 때문에 누가 이제 베트남에서 공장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미국 신발 브랜드 있어요. 울버린. 여기에서도 무슨 말을 하냐면은 생산 물량 일부를 다시 중국에서 하겠다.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는 겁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베트남 경제가 거의 마비야, 마비. 초창기에는 베트남 잘한다고 했어요. 근데 결국 이렇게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결국 골로 가는 거죠. 쉽게 말해서. 참 코로나 때문에 이제 결국 이제 베트남 그 인민들의 삶도 이제 좀 피폐해지는 겁니다. 그 베트남이 이제 결국 어떻게 이 상황을 이제 이겨내야겠느냐, 이제 그게 고민일 겁니다, 지금. 그래서 현재 베트남 그 뭐냐 코로나 공포에 잠식되어 있는 그런 잠식되어 있어가지고 이제 현재 정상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하면 아니라고 해요. 이 가운데 지금 팜민찐이라고 있어요. 팜민찐. 그 베트남 총리인데 이 사람이 그 북부, 베트남 북부의 그 타이응우옌성의 그 삼전의 스마트폰 공장을 방문했대요. 방문해가지고 이제 지원해달라는 그런 요청이 있었어요. 그게 지난 6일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그 뉴스를 보기 전에 몇 가지 알고 할 것들이 있다고 하네요. 그 올 4월에 새로 총리 자리에 오른 사람인데 그 팜민찐 총리 이력이라는데요. 이분이 보니까 베트남 공안 최초로 총리 오른 인물이야. 공안 출신이야, 공안. 그 공안이 뭐냐? 우리나라로 치면은 경찰 같은 개념인데 그 손에 쥐어지는 권력은 한국 경찰보다 훨씬 크죠. 한국 경찰은 경찰도 아니지. 베트남에 비해서는 공안은 상당히 세죠. 하다 1985년에 이제 공직 생활을 시작해요. 그분이. 25년 이상을 이제 공안부에서 일했고, 정보국의 그 관련 업무 이력도 있어서요. 우리로 친다면은 경찰 고위직하고 국가정보원을 두루 거친 일종의 수사 권력의 핵심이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가뜩이나 베트남은 이제 정치가 경제를 지배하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정치 권력 중에도 핵심 중에 핵심이야. 그래서 거쳐서 총리까지 간 거예요. 그 위세는 이제 상상 이상입니다. 상상 이상. 여러분들 베트남 가보신 분들은 알 거야. 또 베트남에 가봤지만은 이 공안 출신도 보통이 아니야. 못 건드려. 하여튼 이를 입증하듯이 총리로 임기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지난 5월에 이제 한국 기업 불러요. 불러가지고 야, 백신 갖고 와. 성금을 내든지 빨리 일을 진행해라. 막 닥달하는 거예요. 공산당 그 총리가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말 안 듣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삼성은 이제 총리의 요청 직후에 한 860억 동, 한 43억 정도를 지원했다고 하더라고요. 바짝 엎드려야죠. 잘못하면 쫓겨나갈 수 있으니까. 근데 그런 그 팜 총리가 입장을 바꿔가지고 이제는 직접 삼성 공장 가는 거야. 백신 확보에 도움을 주면 좋겠다. 부탁하는 모양새를 연출하겠죠. 지도 읍소를 해야지.
근데 그런 대화 내용은 정확하게 알려지지 않았는데 뭐 삼성을 상대로 여러 당근책도 두루 내놨을 것이다, 막 그런 추측이 있어. 추측. 이번 팜 총리의 그 삼성 공장 방문은 삼성 하나로 국한된 게 아니다, 바라볼 게 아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고, 그 베트남에 들어가 있는 글로벌 기업 전체를 상대로 총리가 그 직접 공장에 갈 정도로 합니다. 지금 기업 현장을 뭐 챙기고 있다, 이제 그런 메시지를 전파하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너무 심각해서 공장이 문을 닫고 거리가 이제 폐쇄되어 있는데 조금만 참아주고 베트남을 떠나지 말라, 그런 메시지를 전파하는 것 같아요. 그 첫 번째 타깃이 이제 베트남 역사상 최대 규모 외자기업 삼성을 방문한 거죠. 솔직히 베트남에 삼성 떠나면은 베트남도 골로 갑니다. 그 삼성의 역할이 엄청 커. 비중이 큰 거야. 베트남 애들도 알아. 예를 들어서 삼성 떠가지고 야씨 다 짐 챙기고 저쪽에 인도네시아나 딴 데로 가져가면은 베트남도 난리 나는 거죠. 하여튼 이와 관련해서 이제 살펴볼 게 뭐냐. 이제 베트남도 with 코로나 전략이다. With 코로나. 베트남 정부 입장에서 다시 공장 돌리고 경제 살리고 싶어도 명분이 있어야 돼. 이 명분은 백신 접종률로 찾아야 하는데 지금 베트남에 백신이 턱없이 없어요. 부족해. 지금 우리도 부족한데 뭐. 베트남 백신 2차 접종 완료 비율이 5%밖에 안 돼요. 5% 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전 세계 상대로 백신 영끌에 나서고 있는데 백신 영끌이에요. 쉽지 않아. 그 베트남은 자체 개발하고 있는 그 백신의 상용화에 빠르게 나설 것 같아요. 지금 가장 앞서고 있는 게 나노젠의 그 나노코박스라는데 현 추세라면 조만간 허가를 내주지 않기가 힘들 것 같다. 그냥 내줘야 할 것 같아. 그냥 뭐 임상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급하니까. 중국 봐요. 그냥 막 내려 사잖아 지금. 그래서 지금 베트남의 그 메이뱅크 김행증권이라는 그런 보고서가 있는데 여기서 임상 3상을 진행 중인 나노코박스가 9월 정부의 긴급 사용 승인을 받으면은 경제가 재가동될 것 같다. 그렇게 바람을 잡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백신을 가져오겠다는 명분으로 삼성 공장에 간 그 베트남 총리를 바라본 우리 한국 정부의 대응은 어떨까? 베트남 총리의 그 삼성 방문 이벤트는 글로벌 기업을 상대로 해서 베트남을 떠나지 말라 그런 애원이자 한국 정부를 상대로 해서 야, 백신 지원해줘 그런 제스처일 수도 있다. 한국 빨리 백신 보내 뭐 그런 거겠죠. 만약 한국 정부가 베트남에 백신을 조기에 지원하게 되면은 정부는 삼성과 베트남과의 끈끈한 관계를 뭐 지원하기로 결정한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하여튼 지금 베트남은 시간이 없어. 지금 코로나19 확산 막겠다는 이유로 공장에 있던 노동자 상당수를 고향으로 보냈어요. 다 보냈어. 고향으로 가라. 집에 가라 한 거죠.
공장이 다시 돌아간다 하더라도 정상화되기까지는 적잖은 시간이 걸릴 것 같다. 그래서 이 베트남 정부의 그 대처를 본 글로벌 기업들은 현재 뭐 캄보디아, 라오스 등에서 포스트 베트남 공장 입지를 찾을 공산이 크다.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하단 경제 성장 의지가 큰 베트남 정부 입장에서 기업이 더 와도 모자란 판에 빠져나가면은 낭패다. 뭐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하단 그 베트남 공안 출신 그 총리의 삼성 공장 방문 많은 의미를 함축하고 있다. 앞으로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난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일단은 그런 내용들이 현재 들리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베트남 상황 소식을 알고 있으면 나쁘진 않을 것 같다 해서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오후 시간 편안한 시간 보내세요.